아니, 확률 올랐다며 누가. 아니, 누군 8개 까서 2개 나온다는데 천장 없는 가차라 가지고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 아, 얘네 왜 다 죽어있어. 야, 우리 애들 <laughs> 보고 다 실신해 있네. 또 10개 캐자 얘들아. 응? 또 10개 캐면 되는 거지. 와, 근데 진짜 이거 지독하다. 60이면 싸다. 아, 잠깐만, 아까 뭐 다 팔았으면 하나 샀네? 게임의 맛은 직작이지. 떴다 떴다. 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영자야. 비늘은 100% 드랍 주자. 검객은 살려줘도 된다. <laughs> 데리고 오는데? 빡빡이 전사가 참 재밌게 게임하네. <laughs> 죽어서 왔어 또. 뺏기면 어떡해 임마. 가서 형들 데리고 온다 그래. 누가 우리 막내 거 뺏어갔어. 얘 잡고 혼내주러 가자. 니네냐? 우리 막둥이 거 뺏어간 놈들이? 한 번만 봐준다. 이게 도적이 오면 일단 절대 살려줄 일이 없어요. 절대 살려줄 일이 없고, 일단 유령으로만 있어도 굉장히 막 경계가 되고 재수가 없거든? 근데 검계인 걸 딱 확인하는 순간 경계를 딱 풀어도 돼요. 야, 뭐야, 무중단 패치 뭐지? 잠깐만, 확률? 야, 그럼 채널 날아가겠는데? 이거 잠깐만 패치 좀 볼게요. 흉가 포탈 진입 안되는 현상. 미구현 지역의 출입 일부 조합 시 금전 소모 안되게. 오라가 이벤트 내 오탈자 수정. 하... 확률 늘려준 줄 알았잖아. 야, 내가 잡자. 내가 잡을게. <laughs> 내가 잡으니까 바로 잡네. 검객 왜 했어? 전사 왜 했냐고. 와, 근데 넥슨 이 새끼들은 진짜. 야, 지금 이 시간에 채널을 민다고? 이 시간에 채널을 민다고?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이 빡빡이는 왜 자꾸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야, 얘는. 덕분에 심심하지 않아서 좋다, 야. 좀 채널 밀려서 이제는 뭐 체크 안 해도 될 듯? 아, 저 위에 애들만 가면 채널 독점인데. 아, 얘네 좀 가면 안 되냐? 가면은 여기 그냥 독점할 수 있는데, 채널 안 밀리면. 야, 이거 35개 터졌다는 사람도 있던데 35개 터진 애들은 진짜 멘탈 나갔겠다. 그거 하나당 5만원 주고 샀어도 150만원인데.
술사 2차, 삼매진화, 마귀지체. 마귀지체가 3차인가? 호체주술이 뭐더라? 저주면역? 와, 진짜 주술은 저주받은 직업이냐? 와, 진짜 생각하기 싫었나 보다, 그 당시에. 주술사 만들면서. 술사 3차부터 좋아요. 근데 문제는 3차는 거망도 좋아. 와, 명인이다. 와, 명인. 형님 멋있습니다. 떴다, 떴다, 떴다. 오! 먹었어. 가자. 딴 거 하자, 딴 거 하자. 얘 주자, 주자. 여기 지금 무법지대거든? 어우, 야. 야, 떴는데? 아, 가불기 쓰네. 아, 진짜. 왜 그래? 응? 여기 있는데? 얘네 이거 막아놓지 말고 잡자. 살려줘라. 살려줬으니까 B형은 탈게. 오, 먹었다. 그래, 이런 게 경쟁이에요. 우리 아까 저 오른쪽에 있잖아. 오른쪽에서 하나 먹혔잖아. 응? 근데 어쩔 수 없는 거야. 나도 오늘 몇 개 뺏겼거든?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런 식의 경쟁을 지잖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이게 바람의 나라인 거예요. 방금 같은 상황을 내가 설명해 주자면, 여기에 이제 그게 있어. 여기를 이제 일단 막아야 돼. 우리 팀이. 왕이 떠있기 때문에 비형이 안 눌리겠죠, 발동이. 이거를 계속 누르고 있는 거야. 계속 누르고 있는데 여기에 좀 디테일이 있어요. 잘 들으면 키보드 소리가 두 번씩 날 거거든요. 왜냐면 여기를 그냥 누르기만 하면 이게 들어갔다 나올 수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짓을 하냐면은 B형 왼쪽, B형 왼쪽 이걸 하는 겁니다. B형 왼쪽, B형 왼쪽 이렇게. 그러면 들어갔다가도 뭐가 없으니까 안 나오겠죠. 이렇게 B형 싸움을 하는 거야. 뭐야? 아, 아까 거 그냥 주시는 거야? 아, 고맙습니다. 돈이라도 좀 드려야겠다. 이거로 좀 드릴게요. 얼마 안 하지만 괜찮아? 괜찮음 말고 10개 모아야지. 응? 15개 모으려고 하고 있어 우리 지금. 15개 되면 까겠습니다. 15개.
이상한 루틴 하지 말고 바로 가보자. 너 아까 못 봤지? 야, 200명이 몰려와가지고 형 옷을 다 벗고 까야 된대. 형 빨리빨리 누르래. 형 좌삼삼 우삼삼이야. 이런 새끼들이 200명 있었다니까? 돼지의 동동주를 깔라 하질 않나. 어? 그냥 빨리 까라고? 야, 이게 현금 5만원짜리 복권이라니까 얘들아? 니네 지갑에서 신사임당 5장 꺼내서 쫙쫙쫙쫙 찢는 거 영상으로 보내봐. 그럼 내가 이거 다 누를게 그냥. 아니, 내 손끝에 우리 식솔들, 어? 승급이 달려있어요. 나는 신중할 수밖에 없는 거야.
노도한기민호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자, 들어가볼까? 선입금이요.
하나 찢어달라고? 활용 잡고 하나 까고 오겠습니다. 그럼 이거 활용 제니 곧 나오니까 활용 받고 갈게요. 저건 어쩔 수 없다 얘들아. 저건 하나 까줘야지. 자, 하나 까겠습니다. 하나 가자. 일단 하나 줬어. 여기서 X 누르면 끝나요 이거. 무릎 꿇고 하자. 좌33 우삼삼으로 갈게요. 제발! 아, 잡종 드래곤이었다고 합니다. 안돼 안돼. 이거 4개로 줄면은, 야, 그러면 내가 딱 한 번 얘기할게. 추천이 70개거든? 지금 딱 20초 세고 90개가 되면은 하나 더 깐다. 그 뒤로는 얄짤 없이 그냥 500개 펀딩이야. 2, 3, 4, 19, 20. 와, 야, 진짜 이러니까 90개를 누르네. 이 새끼들 진짜. 야, 너네, 야, 그렇게 눌러달라 땐, 어? 염병을 떨어도 안 해주더니 진짜, 와. 그래, 약속은 약속이니까. 하나만 더 깐다. 노도왕, 뭘로 해줘? 옷 벗고 해줘? 스트레이트로 해줘? 아니면 좌삼삼, 우삼삼이야? 상삼삼, 하삼삼이야? 네가 스타트 끊었으니까 하나 해줄게. 스트레이트로? 존나 빠르게 간다. 미안해 얘들아. 미안하다. 수룡! 야이씨. 아, 오케이. 빨리 갈게. 빨리. 빨리. 될 놈들 그거 좀 하지마. 나 지금, 야, 나 안 될 놈이라니까 이거? 그러니까 더더욱 모아야 돼. 원래 그거 있잖아. 타짜 같은 거 보면 호구들이 이제, 판돈을 많이 모아서 오잖아요. 나는 판돈을 많이 모아야 되는 사람이야. 여기서 용한테 껍데기가 벗겨질 확률이 20%고요. 그리고 대장간에서 까서 나올 확률이 5%. 5% 언저리. 오, 야, 또 떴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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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여기 하나 떴다.
형, 나 토탈 1K야. 한 개 더 까줘. 키키키키.
아, 저 새끼 저거.
떴냐? 먹었어? 오케이. 야, 두 개 먹었어, 우리 지금. 활용잼 받고 갈게요. 활용잼까지. 지금 하나 까는 거 예약이에요. 하나 까는 거 예약. 저 뒷배냐, 설마? 별 사람이네. 뒷배관상이긴 해. 우리 방 애들은 다 알아. 허리야. 허리야. 오, 떴다. 야, 이거 봐. 얘 활용 뜰 차례 수룡이 떴어, 이거. 쟨 겹친다, 이거. 잡고 있으면 활용이 뜰 거예요, 아마. 봐봐, 활용 떴잖아. 겹쳤어. 바로 잡어. 과금 결제 가겠습니다. 하나 얼른 까고 올게. 이거는 푸죽관을 좀 들를게요. 푸죽관을 좀 들러야 돼, 이거는. 술 있다. 아니야. 저걸로 안 돼. 동동주로 안 되지. 백세주 반드시 가야지. 백세주 77잔 올리고 가겠습니다. 77잔 하고 황금의 기운을 받아서 푸죽관에서 제일 질 좋은 고기로다가 참수박 하나예요. 그리고 돼지고기. 수박을 깔고 돼지고기에 77잔의 술을 올리고 절. 홍동 백서. 백화검을 들고 있으니까 동쪽에 가서 해야겠죠? 반드시. 가겠습니다. 5만원짜리 가차 일단 가져가셨고 저도 무릎 꿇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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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부탁해요. 아니 왜 다 죄다 그리핀도르야? 어? 아니 순혈 없어 순혈? 야, 이제 이 십몇 년이 지나서야 내가 볼드모트의 그 심정 이해가 된다 이게. 와, 진짜 뭐 죄다 잡종이래. 망토를 벗어야 된다고? 빨가 벗으면 빨가 벗는 것도 조상 앞에서 옷 벗고 한다고 그것도 건방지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아, 제철 과일? 귤, 딸기 없어. 아, 나 그게 없네. 아씨. 탑갱풀? 오케이. 야, 만개 형님 방송 중이신가? 새벽에 깔 때 만개 형님 방송 방풀하다가 귤 드시는 타이밍에 하나씩 깝니다. 제철 과일을 깜빡했네. 좋은 지적이었습니다. 22개 득, 16개 펑. 9개만 얼렁 더 먹고 승급하자. 이제는 뜰 때 됐다, 그치? 어? 이 15개 까면은 2개. 아이씨, 아유, 진짜 이런 소리 하면 안. 그러니까 오늘 격 하나 도사 하나 승급하고 나면 내일은 훨씬 편해지거든? 이게 일단 이기어검 있으면 잡는 속도가 한 20, 30%는 빨라질 거고, 나는 솔직히 좀 기대했다? 오후에 10개 터지고 나서 야, 이거는 진짜 아니다, 확률 좀 올려야 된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지금 한 몇 명이 승급을 했을까 오늘? 한 30명 했겠다, 그쵸? 그러면 하루에 이렇게 좀 풀린다고 가정을 하면은 확률을 건들 것 같지가 않아요. 쭉 갈 것 같아. 또 옛날이 더 빡셌죠. 서버당 이 필드가 하나고 12마리가 뜨는데 총. 생각해보면 그때보단 쉬운 게 맞긴 해. 그냥 사람이 좀 빠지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이제 진짜들의 시간이다 얘들아. 슬슬 우리의 시간이다. 이 범부들은 퇴근하고, 일반인들은 이제 일터로 나가고, 진짜들은 내일 아침까지 한다고? 그게 나야. 떴다. 빠르게 가자. 여기 몇 파티 있는지 체크를 못했네. 안돼, 저 아래 우리 거 하나 있는데. 얘가 좀 느린데? 빨리 잡아주자. 이거를 빨리 잡아주는 게 이득이에요. 이게 어차피 경쟁 없는 채널은, 그러니까 암묵적으로 경쟁 안 하는 채널 있잖아. 이런 데는 그냥 빨리 좀 잡아주는 게 이득이야. 여기도 이제 여기만에 이제 그냥 서로 간에 이제 불가침 조약 같은 게 이제 생겼네요. 아침이나 오전 나도 이제 막 상대가 이제 겹치기 경쟁하고 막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그냥 지옥 같은 경쟁을 했다고 하면 이제는 그냥 좀 어느 정도? 그래, 많이 부려먹었는데 나머지 애들도 다 동의하지? 많이 도와주셨는데 하나 드리자. 안 먹어? 안 먹어? 아, 이 사람 큰일 날 사람이네. 그래요. 다음에 또 봅시다. 까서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갖다 파는 거 추천한다 그냥. 갖다 팔어. 나 하는 거 봤잖아 지금. 전사들 사냥 가면 동기현이 막 쓰냐고? 한마디 하고 나와. 너 같은 놈들 때문에 도사들이 <laughs> 마필 자객만 찾는다고. 이게 전사는 진짜 세심하게 사냥해야 돼. 진짜 세심하게 여기 오른쪽이 자기 체력 보면서 자객은 그냥 딸깍딸깍 따따따따따 해도 돼 사실. 근데 전사는 그러면 안 돼. 새벽엔 이거 채널을 타야겠다. 멍하니 기다릴 게 아니라. 오늘 2차 승급 불가능합니다. 오늘은 15분밖에 안 남았거든요. 내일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나 솔직히 이거 15개 모아서 까고 다 터지면 좀 꺾일 것 같아. 진짜 푹 자고 와야 약간 메모리 리셋을 하고 오지 않으면 꺾일 것 같아. 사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지만 저는 얘기했다시피 진짜 내가 만약에 이 바람의 나라에 현질을 하게 된다면 용무기 정도를 제외하고 현질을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용무기는 내가 이제 자력 수급이 안 될 수도 있잖아. 그거 제외하고는 내가 이거 자력 수급이 되니까.
네, 저를 청담동 드래곤 슬라이어라고 불러주세요. 용 학살자입니다. 오늘 내 백화검에 잘려나간 용 대가리만 100개가 넘음. 야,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 오늘은 5시까지는 해야 되잖아 우리. 근데 이게 보니까 새벽에는 이게 용이 좀 놀 것 같아. 내일까지 이어가자니? 내일이 또 주말이네. 야, 내일이 진짜 박 터지겠다. 그럼 산수로 계산을 해볼까? 자, 이거 하나 잡는데 얼마나 걸릴까 우리? 한 3분 걸리지. 용비늘 확률부터 계산하자. 5% 5%라고 가정을 했을 때 20개를 까야죠. 총 40개를 까야 돼. 한 명이 용비늘 40개를 까야 돼요. 용을 200마리를 잡아야 되는 거야. 4명이니까 800마리죠? 한 마리 잡는데 한 3분 걸린다고 가정하면 그만 알아보자. 어떤 BJ는 35개 까서 하나 나왔대. 35개를 까서 수령비늘인가가 하나 나왔대요. 이게 천장 없는 가차라. 야, 웃지마. 남 일이 아니야 이거. <laughs> 이게 조만간 우리 일이 될 수도 있어. 지금 방송 본지 얼마 안 된 분들이 뭐 행운의 한 세트 이런 거 생각하시는데, 그건 우리 파티가 오후 한두 시쯤? 3개, 4개 깔 때, 야, 이거 까서 바로 나오는 거 아님? 나 진검 승급 바로 하는 거 아님? 그 행복회로를 이미 우린 한 10시간 전에 다 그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그렇게 행복회로를 그려주신다고 해도 우리는 현실을 봐버렸기 때문에. 상춘? 누구더라? 야, 밥자명 아니냐? 오케이, 샀어? 지갑 열었어? 지금 사면 한 6, 70 줘야 될 텐데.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죠. 저분이 지금 삔또가 상해서 여기 오면요, 저희 통제당합니다. 못 잡아요. 명인 궁극기가 있어. 이 몹고장을 보무밖에 못 하잖아요. 근데 몹체를 줄 수가 있어. 명인은 몹체를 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못 보이면은 끝이에요. 끝. 거의 사냥 통제, 사냥 끝이야 그냥. 심심하면 그 뭐 사냥 안 하고 있으면 와서 실력 맛 좀 보자. 파티하고 있으면 됐고, 놀고 있으면 실력 맛 좀 보여줘라. 나 진검 승급하면 쟤랑 사냥 가면 되겠네. 야, 신령이다. 신령님이시다. 야, 떴어. 야, 신령님 오시니까 비늘 떴어. 야, 실력 맛 좀 보자. 야, 도인들아, 머리를 조아리거라. 야, 이거 수룡 채 좀 줘보셈. 이게 신령님이 노하시면 이게 사냥이 통제당하거든요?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이게 도인은 안 되거든?
야, 채 오르는 거 봐. 야, 채 올라가는 거 봐. 야, 이거 왜 명인부터 해야 되냐, 이거? 아, 근데 이거는 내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왜냐면 내 이 경험치가 놀고 있어가지고, 이게 솔직히 내가 경험치가 안 놀고 있었으면 명인이 맞거든? 지금 맛을 보니까 딱 알겠네, 그냥. 야, 반탄공. 야, 우리 살짝 약간 피곤해 절어갖고 시들시들 했는데 이거 보니까 이제 어때? 파이팅이 넘치지 않냐? 해야겠지? 해야만 하겠지?